안녕. 내 이름은 테토녀고 나 저번에 한번 본 적 있지? ASMR 한번 해볼게. 너희들이 좋아할 만한 걸로 들고 왔어. 잘 자. 아, 야, 참고로 나 애견녀랑 조회수 내기 중이니까 많이 봐라, 내 영상. 이거는 키캡이야. 키캡 알지? 키캡 모르냐? 키보드 이거 있잖아. 키보드 누르는 거. 소리 좋지? 그리고 또 마우스. 좀 졸리냐? 애견녀 걔는 뭐 되도 않는 다이어리 이런 거 들고 왔던데. 뭘 몰라 걔는. 어때? 고인물 전용인데. 팔 안 아프냐고? 야, 걱정하지 마. 개 튼튼하니까.
그리고 너희 ASMR 고인물들 뚜껑 소리 좋아한다며? 듣기에 좀 별로다. 그리고 내가 여름에 놀러 갈 때 쓰는 선글라스. 어때? ASMR 고수 같냐? 그리고 화장 한 번도 안 해서, 아, 이거 내가 한 거 아니고 여동생이 해준 거. 화장 한 번도 안 해서 퍼프 한 번도 안 썼다.
야, 테토녀 아까 테토녀, <laughs> 씨. 내가 내 이름 부르고 앉아있네? 애견녀 아까 만났는데 애견녀가 줬어. 홍삼 먹으래. 알지? 본투비 건강한 사람들은 이런 거 안 먹어. 그리고 이거 여동생 속눈썹? 마음에 든다. 아, 너무 소심한 소리가 나. 너희들은 뭐가 제일 괜찮냐? 나는 키캡 소리? 미안. ASMR은 다 조용해야 된다는 그 편견을 깨는 게 중요해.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정신. 그것이 세상을 바꾸거든.
말하기 귀찮아서 이제 말 안 하고 할 테니까 너희 댓글 많이 달아라. 야, 내가 애견녀한테 지면은 안 되지.